나도 같이 놀자. 할머니 잠바 벗어도 돼?
더워?
응.
추워.
근데 근데 아직 재미가 나도
아니, 그거 여기 안 떠봐. 너 아는 거라고.
그래, 나도.
자, 잠깐 봐. 나는 더 봐야 될 것 같아. 왜? 개미가 봐서 나올 것 같아. 근데 여기는 개미. 아유, 할머니 어때? 봐봐.
뭐야 그게?
개미 함정.
개미 함정?
어, 개미 다.
아, 나는 거기에서 개미가 잘 빠져나오리라 생각해. 우주야, 그 모래가 튀어서 지훈이한테 가고 너한테 가. 네 머리로 간다.
에.
위로 하지 말고 밑으로. 아이, 그렇게 위로 올리지 말라고.
이렇게?
아니, 이렇게.
이렇게 하고 있는데.
그렇지. 응, 날리지 않고.
이리요 치워.
어, 날리지 않고. 지훈아, 바람 분다야. 옷 다시 입어야 되겠다.
안 추워. 추운데 입을게.
네가 춥다고 느꼈을 때는 벌써 네 몸이 차가워졌어.
할머니 조심해. 오빠, 나 물에 엄청 많아.
조심해. 응.
할머니 조심해.
조심해.
응.
알았어요.
편하게 넓게 만들어.
지안이도 조심. 지안이도 조심하세요.
저기 개미. 봐봐, 여기.
대답해야지.
개미 잡아서 여기 세 명.
대답 안 해?
곰이 넣었어.
응?
나 곰이.
개미?
응.
거미 아니다. 개다, 개.
아니.
개미다.
할머니 개미 잡았어?
아니.
어디?
아니라고 했잖아.
아, 아이. 아니.